우리 모두가 각오가 대단합니다. 지금 열심히 총연습하고 있습니다.
네. 우리가 이렇게 또 음악회를 하게 돼서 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. 저 부족하지만 우리가 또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 화광 찬양대를 빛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듣는 이에게 정말로 은혜가 넘치는 이런 찬양이 되게 됐으면 바라는 마음에서 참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즐기면서 <laughs> 하겠습니다.
어, 말할 수 없이 기쁘고요. 어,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꼈습니다. 끝까지 도와주시고 좋은 음악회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.
아, 찬양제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요.
감사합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각오라는 게 딴 건 없고 무조건 잘해야죠.
아멘.
미셸?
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.
Whoa, oh, amazing grace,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.